사샤 바론 코엔과 이슬라 피셔에서 리암 햄스워스와 마일리 사이러스에 이르기까지 그 증거는 바로 줄자에 있는데요. 키 차이가 현저한 커플들이 가장 행복하답니다. 과학자들은 그렇다고 하네요. 송기태 박사가 주도한 최근 연구에 따르면 키가 큰 남자와 키가 작은 여자 커플이 더 행복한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. 더 나은 보호자가 되는 것에서부터 더 나은 부양자에 이르기까지 이것이 정말 사실임을 뒷받침하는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. 이 이론을 믿으시나요? 그래요. 키가 큰 남자가 멋진 남편이 된다고 해요. 미안해요, 나폴레옹. 그리고 데니 드비도. 하지만 과학자들이 왜 이런 결론을 내렸는지 설명하기 전에 저는 이상적인 키 큰 남자의 키가 얼마나 되어야 하는지에 대해 말씀드릴게요. 폴란드 인류학자 보구슬라브 파울로스키에 따르면 남성 파트너를 찾을 때 키를 1순위로 올려놓아야 한다고 합니다. 물론 좋은 사람이어야 하고 예의 바르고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이어야 하는 것보다 더 우선순위로요. 파울로스키는 2004년에 인간관계에 있어서 키의 중요성을 테스트하기 위한 연구를 실시했습니다. 그는 남성과 여성의 관계에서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하려면 남성이 여성보다 1.09배 더 커야 한다고 결론을 내렸습니다. 인류학자에 따르면 몇몇 유명한 커플들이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는 이유라고 합니다. 적절한 키 비율을 가진 커플들로는 셰리와 토니 블레어 그리고 빅토리아와 데이비드 베컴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하지만 제니퍼 애니스톤과 브래드 피트도 이런 커플들에 포함되었는데 두 사람 사이가 어떻게 됐는지는 잘 알고 있죠? 그래서 많은 경우에 사실일 수 있지만 키가 더 큰 남성이 항상 완벽한 짝을 찾기 위한 확실한 방법은 아닙니다. 2013년 네덜란드 심리학자들에 의해 실시된 또 다른 연구는 왜 여성들이 키가 큰 남성들에게 더 끌리는지 그리고 왜 키가 큰 사람들이 스스로 키에 만족하는지를 알아냈습니다. 연구원들은 사람들이 자신과 키가 비슷한 파트너를 찾는 경향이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. 이를 동류교배라고 합니다. 이런 현상이 관계에서 일어나긴 하지만 이 연구는 어느 누구도 파트너의 키에 100% 만족하는 것처럼 보이지 않는다는 것을 밝혀냈습니다. 대부분의 경우 남성들은 자신보다 7.5cm 정도 약간 작은 여성들을 선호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. 여성들은 남성들이 자신들보다 거의 20cm 정도까지 더 큰 것을 좋아했습니다. 그러면 여성들은 실제로 더 키가 큰 남자들을 찾고 있는 걸까요? 이 이론은 참고로만 받아들여야 하지만 지난 20년 동안 진행된 다른 연구들은 키가 큰 사람과 관계를 맺는 것이 얼마나 이득이 되는지 증명합니다.
여성은 키 큰 남성을 원하도록 진화했습니다. 모든 여성이 자신보다 훨씬 큰 남자와 함께할 때 행복함을 느끼게 되어 있는 걸까요? 손 박사가 여성 7,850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에 따르면 아내의 행복은 남편의 키에 크게 좌우된다고 합니다. 이 연구에 참여한 많은 여성들은 설명할 수 없는 이유로 키가 큰 남성에게 끌린다고 주장했습니다. 손 박사는 그 이유를 진화 탓으로 돌렸습니다. 여성이 그렇게 느끼도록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렇게 느낀다는 거죠. 아마도 초창기 인류 사회에서 남성들은 수렵 채집인으로서 더 적합했고 자신의 짝인 여성들을 부양했었기 때문일 것입니다. 하지만 손 박사는 이 진화적 추론은 여성이 18세가 될 때까지만 효과가 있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. 그 이후에는 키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는 것이죠. 키가 큰 남자가 더 보호력이 있습니다. 아, 맙소사. 어떤 시대인데 도움이 필요한 여성 얘기일까요? 어쨌건 연구에 따르면 많은 여성들은 관계에서 보호받고 싶어 한다고 합니다. 2014년 라이스 대학교와 노스텍사스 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애정 문제에 관한 한 여성들은 키가 큰 남성과 함께하기를 더 바란다는 것입니다. 601명의 여성들을 연구한 결과 그들 중 많은 여성들이 키가 큰 남성과 함께하는 것에 대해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. 일부 여성들은 키가 작은 남자의 눈을 쳐다보는 것이 이상하다고 주장했습니다. 한 여성은 키 큰 남자의 목에 손을 뻗어 팔을 두르는 것이 좋다고 말했습니다. 어떤 여성들은 키 큰 남자 옆에서는 연약하면서도 안전하다는 느낌을 받는 것이 좋다고 설명했습니다. 아니면 그냥 터프하게 보이는 카우보이 모자 때문일 수도 있어요. 키가 큰 남자가 더 똑똑하다고 생각됩니다. 키가 큰 남자는 두뇌도 크겠죠? 그렇지는 않아요. 하지만 2014년 스코틀랜드 세대가 실시한 연구에 따르면 키와 지능 사이에는 직접적인 상관관계가 있다고 합니다. 이 연구에서 한 집단의 남성들이 IQ 검사를 받았는데 키가 큰 남성들이 더 높은 점수를 받는 경향을 보였습니다. 스코틀랜드 정통 의상 킬트를 입고 있었는지는 밝혀지지 않았고요. <laughs> 물론 지능이 단지 키에 기반을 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증명하는 유전적 요인들도 고려되었습니다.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연구는 키와 지능 사이에는 연관관계가 있다는 것을 증명했는데요. 이건 그냥 과장된 얘기가 아닙니다. 그러니 다음번에 시험 공부를 할 때는 반에서 가장 키가 큰 남자를 찾아서 함께 공부하세요. <laughs> 농담이에요. 키가 큰 남자들이 더 돈을 많이 법니다. 면접에서 키를 물어본 적 있나요? 그건 좀 부적절할 것 같은데요. 하지만 키가 클수록 월급을 더 많이 받는다고 합니다.
2004년 응용심리학 저널에 실린 기사에 따르면 키가 180cm인 남자가 170cm인 남자보다 30년 경력을 통틀어 1억 6,600만 원 정도를 더 벌 것으로 예측됐습니다. 믿기 힘들죠? 그러나 이러한 소득과 키의 비율은 다른 연구에서도 더 상세히 다루어졌고 유사한 결과를 보였습니다. 프린스턴 대학의 앤 케이스와 크리스티나 팍슨이 주도한 연구에서 키가 2.5cm 증가할 때마다 실제로 소득이 2%에서 2.5% 증가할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임금 인상을 원한다면 조금 더 키가 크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시금치를 더 먹기 시작해야 한다는 의미일까요? 아, 시금치는 키가 아니라 더 큰 근육과 관련이 있었죠. 뽀빠이가 올리브보다 작았다는 거 기억하세요? 하지만 어쩌면 성실하게 일해서 임금 인상을 얻을 수도 있죠. 큰 키는 더 높은 사회적 지위를 의미합니다. 고등학교 때 키가 큰 남학생들이 더 인기가 있었던 거 기억하세요? 이것은 그들이 자신감이 더 많고 사회적 상황에서 더 편안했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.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런 성향은 한 남자가 도달하기 어려운 목표를 달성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사회적 적응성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이 이론은 2015년 온라인 과학 전문 저널에 발표된 연구에서 확인되었습니다. 연구원들은 사람의 키가 특히 두 사람 사이의 인간관계에서 대인관계의 지배력과 긍정적으로 관련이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. 많은 다른 문화권에서 키가 큰 것은 지배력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그들이 사회적 상황에서 높이 평가받는 것은 놀랄 일이 아닙니다. 키 큰 사람들은 참 좋겠어요. 그렇죠? 지금까지 왜 키가 큰 남자와 함께하는 것이 관계에 도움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해 알아봤는데요. 그 반대의 경우는 어떨까요? 키가 작은 남자와 키가 큰 여자의 관계도 오래갈 수 있을까요? 남자보다 키가 큰 여자를 보는 것은 흔한 일은 아니지만 그런 커플들이 있죠. 음악가 키스 어반과 그의 아내 니콜 키드먼의 경우를 보세요. 13년 동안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해왔는데 둘 사이의 관계는 여전히 좋아 보입니다. 니콜이 키스보다 키가 더 크기 때문일까요? 그럴지도 모르죠. 하지만 그녀는 톰 크루즈와도 결혼을 했었는데 톰 크루즈보다 그녀의 키가 훨씬 컸음에도 그 결혼 생활은 오래가지 못했어요. 관계에서 키 큰 여자들이 좋은 파트너가 된다는 것을 증명하는 연구는 많지 않지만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. 뽀빠이와 그의 키 큰 여자친구 올리브 기억하시죠? 이 둘은 1930년대부터 지금까지 함께 해오고 있잖아요. 관계가 왜 지속된다고 생각하세요? 남녀의 키가 관련이 있다고 생각하나요? 아니면 그 이상의 무언가에 근거가 있다고 생각하나요? 저는 그러길 바래요. 밝은 면의 비디오를 좋아한다면 이 비디오에 잊지 말고 좋아요를 주시고 친구들과 공유하고 구독을 클릭하세요. 밝은 면에 머무르세요.